자, 우리 HLB 주주님들 반갑습니다. 김 대표입니다. 자, 일단 HLB가 오늘자 시세로 놓고 봤을 때는 큰 변동성은 없이 잘 마무리가 됐습니다. 근데 여러분들 지금부터는요, 잘 마무리가 됐다, 큰 변동성이 없다가 리스크가 될 것 같아요. 그래서 여러분들께 제가 어제 영상에서도 전략적인 측면에 있어서 설명을 좀 많이 드렸었는데, 오늘 그 연장선이라고 생각을 해주시면 될 것 같고, 또 관련해서 여러분들께 종목도 제가 대놓고 몇 개 짚어드릴게요. 종목을 대놓고 짚어드리는 이유는 어차피 똑같은 종목이어도 누구는 수익을 내고 누구는 수익을 못 내는 경우들도 있습니다. 그래서 가장 중요한 거는요, 전문가가 여러분들께 가격적인 것과 실시간 대응 전략이 되게 중요한 거지, 종목은 그렇게 엄청 중요하진 않습니다. 그렇게 따지면 여러분들 삼성전자로 다 백 퍼센트 이백 퍼센트 수익 냈습니까? 못 낸 분들이 더 많잖아요. 그렇기 때문에 삼성이 좋다라는 건 누구나 알고 있었고, 삼성이 더 간다 더 간다 계속 오르고 있을 때 관심 안 갖고 매수 안 하신 분들은 결국에 못 벌었잖아요. 그래서 김 대표가 그동안 여러분들께 또 열심히 많이 소개해드렸던 대표적인 종목 중에 하나 이삼삼칠사공 코드번호 코덱스 코스닥 레버리지 같은 경우에도 여러분들 이거 이상한 종목 아니다, 이런 이티에프 없다, 꼭 매매해보셔라. 칠천 원대부터 소개를 그렇게 해드렸는데 뭐 열심히 매수하신 분들도 있어요. 제가 진짜 하도 많이 말씀을 드려가지고. 근데 매수를 안 하신 분들이 더 많으실 거고, 이거 지금 결국에 삼성 못지않게 올라왔죠. 여러분들 이만 천 원을 찍었었잖아요. 칠천 원에 샀는데 이만 천 원이라니까요. 이백 퍼센트가 올라왔습니다. 근데 지금도 단 한 주도 안 팔고 있어요. 왜? 더 많이 보니까. 우리가 매수한 가격 대비 네 배, 다섯 배까지 보고 있습니다. 왜냐면 이재명 정부가 그렇게 또 열어버렸으니까. 근데 개인들은 이제서야 사겠다고 막 들러붙고 있죠. 아니면 많이 올랐으니까 인버스 치자해서 엇박자 타고 있고. 그러니까 제발 그런 매매는 하지 않으셨으면 좋겠다. 자, 아무튼 본론으로 다시 돌아와서 HLB 같은 경우에는 이 차 씨알엘을 받았던 가격이 여기죠, 여러분들. 이 차 씨알엘이 이 가격인데 제가 봤을 때 일단 극단적인 마지노선은요, 이 이하로는 떨어지지 않습니다. 왜냐하면 이 차 씨알엘을 받았을 때는 문제가 제기가 돼가지고 HLB가 지금부터 진행해야 되는 그 과정에 브레이크가 걸린 거잖아요. 근데 지금 최근에 있었던 클래스 투로 인한 하락은요, 브레이크가 걸린 게 아닙니다. 기대감을 갖고 심사가 진행 중인 상태이기 때문에 이 시세 밑으로 떨어지는 건 사실상 말이 안 돼요. 그래서 액티브적인 관점으로 놓고 봤을 때는 이 밑으로 내려오는 게 일단 말이 안 되거든요. 그리고 또 하나, 패시브적인 관점으로 놓고 봤을 때도 마찬가지인데, 지금 코스닥 백오십 선물 중심으로 해가지고 거기에 해당되는 종목들은 매수가 계속 들어오고 있잖아요. 그러니까 간접적으로 에이치엘비에게도 매수가 들어오고 있다니까요. 그렇기 때문에 어느 정도의 하방 지지선은 유지를 계속 해줄 것이다. 그러면서 에프디에이 승인을 기다리고 있을 것이고, 이게 일단은 시장에서 이야기하는 마지노선이 칠월이기 때문에, 물론 그 전에 나오겠지만, 나올 거라고 믿고 있지만 일단 칠월로 우리는 기준을 잡고 봐야 된다. 근데 이제 중요한 문제점은 뭐예요? 지금 이제 이월 십일이니까 지금부터 칠월까지 남아있는 이 중간에 붕 뜨는 시간 동안에 에이치엘비는 그 이상 빠지지 마라, 이것만 기다리고 있는데 코스닥이 이천, 삼천 진짜 다이렉트로 뻗어 올라갈 상황이 지금 돼버렸다라는 거. 그럼 이 시간 동안 여러분들은 가만히 있어도 에이치엘비가 본전만 유지를 해줘도 성공한 투자라고 생각을 하고 계실 텐데 전혀 그렇지가 않다. 이거는 팩트예요. 알고는 계셔야 되는 거고 나중에 가서 분명히 후회는 하실 겁니다. 그리고 제가 여러분들께 일부러 바람 잡는 것도 아니고요. 저는 그냥 같은 투자자의 관점에서 말씀드리는 겁니다.
여러분들도 인지하고 계실 거예요. 지금 이렇게 있으면 안 된다라는 거. 그러니까 에이치엘비가 빨리빨리 올라와줬으면 좋겠다라는 생각은 하시는데 그게 뭐 뜻대로 되나? 마음대로 되나? 뭐 제가 올린다고 올라갈 수 있는 것도 아니고 여러분들도 못 올려요. 그러면 에이치엘비는 결국에 때가 되면 가요. 혹은 때가 되면 빠그라지거나 둘 중에 하나입니다. 근데 그거는 아무도 몰라. 확률은 높아. 일단 위로 갈 확률이. 근데 안 될 확률도 있기 때문에 단정 짓긴 어려워. 그냥 이 상황인 거죠. 근데 그거보다 이제 제가 방송에서도 확실하다라는 단어를 함부로 사용할 수가 없거든요. 주식이 확실한 게 어디 있어. 근데 거기에 가까운 건 있다라는 거죠. 왜? 정부에서 대놓고 올려버린대잖아. 올렸잖아요. 제가 이거 말씀드린 적 있죠, 여러분들. 코스닥이 잘 돼야 왜 경기가 부양되는지에 대해서. 우리 한국 같은 경우에는 자산 분배가 어떻게 돼 있습니까, 여러분들? 부동산에 칠십 퍼센트 이상 몰빵돼 있어요. 미국은 어떻게 돼 있습니까? 주식의 칠십 퍼센트 이상이 몰빵되어 있습니다. 그러니까 미국 주식은 계속 우리가 만년 상승이라고 이야기하는 것처럼 삼십 년, 사십 년 계속 올라가고 있죠. 그러다 보니까 미국 사람들은요, 연금도 주식에 넣어, 생활비도 주식에 넣어, 대부분의 자산이 주식에 들어가 있어. 그래서 주식에서 번 돈으로 부동산을 취득하기도 해요. 그리고 주식에서 번 돈으로 소비를 해버려. 그러니까 미국의 지디피의 칠십 퍼센트 이상이 뭐예요? 소비의 국가입니다. 돈을 써서 성장하는 나라인데 그 돈이 어디서나? 이런 데서 발생해요. 자, 주식과 부동산을 비교했을 때 여러분들 부동산 부자 이러면 진짜 현금 들고 있는 부자 있습니까? 거의 없어요. 그죠? 부동산 부자라고 했을 때는 장부상, 내 자산상 거기서 돈이 많은 건 인정. 뭐 그리고 월세 받아먹고 이자 좀 내고 뭐 인정. 근데 솔직히 말씀드리면요, 주식으로 백억 가진 사람하고 부동산으로 백억 가진 사람은요, 이거 갭 차이 어마어마합니다. 주식 부자는 현금 백억이잖아요. 부동산 부자는 현금은 십억, 이십억밖에 안 될 가능성이 높아요. 물론 그것도 부자지. 근데 그 현금 일, 이십억마저도 소비랑 연결되지가 않습니다. 근데 주식으로 백억 있다? 이거는요, 실제로 소비로 많이 연관이 됩니다. 잘 먹고 잘 살 수 있게 해줘요. 그리고 투자는 누구나 할 수 있잖아. 십만 원도 투자할 수 있고 일억도 투자할 수 있고 누구든지 부담 없이 투자할 수 있단 말이죠. 근데 십만 원으로 운 좋게 백만 원이 됐어요. 그러면 꽁돈이 생겼다라는 심리가 있기 때문에 소비를 실제로 한단 말이야. 언제든지 돈을 빼서 혹은 언제든지 일부라도 빼서 사고 싶은 거 사고 바꿀 거 바꾸고 한단 말이에요. 근데 부동산은 일부만 현금화할 수 있어요? 안 되죠. 대출 받아야 되잖아. 그러니까는 부동산과 주식, 우리나라가 부동산으로 비중이 많이 쏠려 있는 것에 대해서 정부에서 문제로 제기하는 게 첫 번째로는 뭡니까? 레버리지. 빚이 너무 많다 이거야. 우리나라 가지고 있는 빚이 너무 많다. 두 번째로는 주거, 생계와 직접적인 연관성이 있는 자산인데 투기꾼들이 너무 많아서 이게 문제다. 이게 두 번째. 세 번째로는요, 소비와 연관성이 없다. 그래서 정부에서 돈을 풀어주면 풀어줄수록 경기가 어려워진다. 그래서 주식시장을 살려야 된다. 선진국들은 그러하다라는 인식으로 코스피를 끌어올린 거예요. 근데 코스피가 그냥 올라갔습니까? 삼성전자가 그냥 올라갔어요? 아니죠. 유동성, 돈이 정말 많이 풀리는 시장 속에서 거기서 뭐까지 영향을 주고 있습니까? 실적이라는 게 받쳐주고 있다. 그리고 우리나라의 핵심 수출 산업이 반도체인데 마침 얘가 또 어마어마한 호황이다라는 거죠. 역대급으로 호황이다라는 거.
그러면 돈은 많이 풀려. 실적도 좋아. 메인 사업이 호황이야. 이렇게 좋은 때가 어디 있어요. 근데 지금 HLB 재료만 기다리고 있다? 솔직히 말씀드리면 HLB 기업이 잘못됐다라는 건 아닌데요. 전반적인 전략으로 놓고 보면 이거 터무니없는 겁니다. 이렇게 투자하시면 여러분들 정말 더 배고파지실 거예요. 그래서 우리 HLB 주주님들이 HLB가 잘 되고 말되고 저도 기도를 해드리고 있지만, 또 저도 HLB를 지금은 천주 정도 보유를 하고 있지만 더 사겠다고 말씀드렸죠. 근데 곰곰이 생각을 해보니까, 아니 제가 컨텐츠를 만들기 위해서 HLB를 매수하는 건 의미가 없잖아요. 여러분들이 저에게 뭐 후원을 해주십니까? 뭘 합니까? 안 하잖아요. 저도 원치 않고. 근데 이제 HLB 주주님들이 제 영상을 많이 시청해 주시고 있는 만큼 저는 진정성 있는 브리핑을 해드리려면, 다른 유튜버들은 HLB 더 사야 됩니다. HLB 뭐 여기까지 오면 어떻게 됩니다. 차트 풀어놓고 이렇습니다. 저렇습니다. 이야기하지만 진정성 있게 브리핑하는 것 같죠? 근데 그 의미 없다니까? 여러분들 듣기 좋은 소리 하라고 그런 소리 하는 거예요. 진짜 진정성 있는 브리핑은 지금 HLB를 더 사지 마시고요. 오히려 다른 쪽에서 돈을 벌었다가 HLB 어차피 칠월이니까 칠월에 임박했을 때 주가가 이렇게 우리 최근에도 그랬던 것처럼 미리 오르잖아요. 이거를 이용해서 그때 사면 된다라는 겁니다. 근데 HLB 살 돈이 예를 들어 일억 정도 대기하고 있었다. 이 일억을 다른 쪽 가서 못해도 일억 오천이라도 만들어버리면 더 많이 살 수 있잖아. 그러면 HLB로 더 큰 수익을 낼 수 있잖아. 결국에 정해진 건 칠월이고 확률이 높은 것도 칠월에 승인할 건데 일정은 정해져 있네. 근데 중간에 다른 쪽에서 더 재미를 볼 수 있어. 안 할 이유가 없는 거죠. 그래서 오히려 저는 이게 여러분들께 맞는 전략이다라는 생각이 들었습니다. 그래서 그냥 차근차근 설명을 드려서 어차피 김 대표랑 오랜 시간 동안에 이렇게 영상으로 교류를 하면서 많이 또 신뢰를 쌓고 저를 많이 또 따라와 주시는 분들이 있기 때문에 저는 그냥 그분들께 있는 그대로 말씀드리면 될 것 같다라는 생각이 들어서 오늘 몇 가지 설명을 한번 드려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어차피 여러분들 HLB 특이사항뿐만 아니라 여러분들 기회비용을 아낄 수 있는 것에 대한 전략도 제가 다 말씀을 드린다고 했죠. 아직 문자 보내드린 거 없습니다. 이월 달에 하나도 안 보내드렸어요. 아직은. 그러니까 기다리시면 되는 거고, 못 받았어요 하시는 분들이 있는데 지금 안 보내드린 게 맞습니다. 보낸 거는 보냈다고 제가 방송에 다 띄울게요. 어쨌든 이월 달에 한 번도 신청 안 하신 분들은 지금 미리 좀 해두셔야 첫 문자부터 바로 받아보실 수가 있겠죠. 첫 번째 매수가 굉장히 중요한 겁니다. 자, 그래서 요거는 미리 이제 고정 댓글을 보고 여러분들 신청해 주시면 되는 거고, 어차피 이제 문자에 제가 내용 한번 다 정리를 해드리긴 할 건데, 과거에 에이치디 현대중공업 이제 업황 자체가 너무 좋아지니까 그래서 현대중공업을 제가 십삼만 원대부터 소개를 해드렸고, 저희 정규반 회원님들은 지금도 들고 계세요. 수익률이 수백 퍼센트입니다. 수백 퍼센트. 그리고 아까 보여드린 이삼삼칠사공 얘도 말해 뭐해죠. 이미 수익을 우리가 이백 퍼센트 터치하고 지금 빠진 건데 백오십 퍼센트 백칠십 퍼센트 정도 수익 중이거든요. 그 다음에 이제 최근에 매집하고 있는 거 다시 오름 테라퓨틱 지금도 사도 된다라고 말씀을 드렸죠. 오름을 저희가 여기서 한번 매수, 여기서 한번 매수, 그 다음에 여기서 다 팔았어요. 그리고 조정이 나오길 기다렸는데 조정이 안 나와서 이번 조정에 지금 다시 재진입한 건데, 얘가 시가총액이 이 점 오조가 좀 안 되거든요. 이 점 사조 정도 되는데 이거 오조까지 봐도 되는 종목이에요. 그래서 기본적으로 두 배 사이즈가 나올 만한 종목들을 매수를 해야 못 먹어도 오십 퍼센트 육십 퍼센트 수익을 내지 않겠습니까? 저는 그런 관점으로 투자를 한다. 자, 그래서 첫 번째 오름 테라퓨틱 지금도 좋아요. 참고를 좀 해보시고, 삼성전자 하이닉스가 이제 좀 쉬어갈 가능성이 높아요. 그동안에 많이 올라왔던 이유는 삼성하이닉스가 판매하고 있는 메모리 반도체, 이 메모리 반도체에 대한 가격이 그동안에 막 두 배, 세 배씩 계속 올랐어요. 근데 언제까지 이렇게 껑충껑충 튈 거예요? 여러분들 성장률이라는 거는 장기적으로 퍼센테이지가 줄어들 수밖에 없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메모리 반도체가 일 분기에 많이 올랐고 이 분기에 좀 주춤할 수도 있습니다. 그러면 여기서 반도체의 평균 판매 가격이 주춤해버리면 얘 횡보할 가능성이 높아요. 그러면 삼성전자 하이닉스로 재미를 못 보니까 이 어마어마한 자금들이 이제 다른 데로 넘어갑니다. 근데 반도체 업황이 좋냐 안 좋냐? 여전히 좋긴 좋거든요. 그렇게 놓고 보면 이제 파운드리, 결국에 삼성 기준으로 했을 때는 파운드리가 메인이니까 그 파운드리를 메인으로 놓고 봤을 때 가온칩스 같은 종목들, 디자인하우스, 에이디 테크놀로지라든지 가온칩스 이런 종목들을 좋게 봐도 되거든요. 그럼 이제 그런 걸로 충분히 수혜를 받을 수 있는 종목군들이기 때문에 개인적으로 가온칩스 아직도 신고가를 못 간 종목이라서 충분히 상승 여력이 많이 남아있는 종목 중에 하나다, 이런 생각이 들어요. 그래서 첫 번째로는 에이디씨 플랫폼의 단점을 보완했던 디에이씨 플랫폼 오름테라퓨틱, 그 다음에 두 번째로는 가온칩스, 세 번째로는 에이치디 현대일렉트릭. 보시면 어 너무 높은데요 라고 생각하실 수 있는데 유일하게 지금 신고가 못 간 종목이 얘입니다. 엘에스일렉트릭도 신고가 계속 지금 진행이 되고 있고, 효성중공업도 최근에 신고가 찍고 빠졌다가 다시 시도하고 있거든요. 에이치디 현대일렉트릭 실적 이번에 정말 잘 나왔습니다. 충분히 신고가 한번 더 갈 수 있고 박스권 넘어선 오늘의 캔들이거든요. 충분히 추가적인 상승 기대해도 된다. 이 정도 보시면 될 것 같고, 바이오 추가적으로 더 보신다면은 신고가를 가야 되는 종목인데 못 가고 있는 놈들이 몇 개 있어요. 지투지바이오라든지 녹십자라든지 일동제약 이런 애들 신고가 가야 되는 종목들이니까 이 바이오 종목들도 좀 더 살펴보셔도 좋을 것 같고, 마지막으로 하나만 더 언급을 드린다면 지금 이제 중국 춘절을 맞이해서 관광객들이 엄청나게 들어온다라고 하는데 일 세대 스킨 부스터가 파마리서치 같은 종목이잖아요. 근데 최근에 이제 개별 이슈가 있어서 살짝 부러지긴 했지만 얘를 들어갈 바에는 엘엔씨바이오 이 세대를 봐야 된다라고 말씀을 드렸죠. 파마리서치가 이제 리쥬란이거든요. 이 세대가 리투오 엘엔씨바이오인데 엘엔씨바이오가 없어서 못 팔아요 지금. 그래서 주가가 어마어마한데 중국인 관광객들이 한국에 들어와가지고 주로 소비하는 게 뭡니까? 호텔, 그 다음에 카지노, 그 다음에 스킨부스터 화장품 쪽이에요. 면세점은 이제 안 됩니다. 면세점 장사 안 돼서 여러분들 위약금 물고 지금 다 떠나고 있어요. 공항에서도. 그쪽은 지금 어려워요. 그래서 오히려 스킨부스터라든지 호텔, 카지노 이쪽 보시면 되는데 최근에 이제 객실이 거의 만석이어가지고 실적이 폭발적으로 늘어날 것 같은 지에스피엔엘 같은 종목도 보시면 좋다. 그래서 요거까지 설명을 딱 드립니다. 영상을 다시 돌려보시더라도 이 종목도 꼭 한 번씩 편입해 보시고요. 그리고 이제 HLB 주주님들께는 제가 따로 종목들 매수 단가라든지 어디서 어떻게 매수할 수 있다, 타이밍이 오면 이런 종목들 일부 샘플로 또 공유를 해드려 보도록 할 테니까 꼭 미리미리 신청하셔가지고 일단 기회비용을 아끼세요. 그래서 에이치엘비를 더 살 돈으로 다른 쪽에서 수익을 지금 너무 쉽게 낼 수 있는 상황이니까 수익을 좀 냈다가 그렇게 시드가 커진 걸로 얼마라도 커질 거 아니에요. 그 커진 걸로 에이치엘비를 떼가 왔을 때 더 사면 된다. 그럼 오히려 더 큰 수익을 낼 수 있다. 이거 어렵지 않거든요. 저는 이렇게 도와드릴 수 있거든요. 뭐 선택은 여러분들의 몫이다. 대신에 구독은 좀 눌러달라.
이만 명을 코앞에 두고 지금 여러분들 구독이 안 늘어요. 구독 좀 꼭 좀 눌러주십시오. 아시겠죠? 아직도 구독을 안 누르고 보시는 분들이 이십, 삼십 퍼센트 되거든요. 제발 꼭 좀 구독 좀 부탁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렇게 해서 여러분들께 문자 보내드리는 거 저는 뭐 어려운 일 아니니까 여러분들이 현실적인 거 한번 고려를 좀 해보셨으면 좋겠다. 나쁜 거 아니에요. 지금 뭐 상황이 안 좋고 그런 거 절대 아니니까 현실적인 상황을 한 번씩 고려를 해보시고 HLB 중간에 혹시나 변동성이 생기거나 특이사항이 생기고 지금이라도 빨리 매수해야 된다. 그러면 그것도 다 짚어드릴 거예요. 어렵지 않다. 근데 가만히 있으면 손해가 아마 더 크실 거다. 이거는 팩트입니다. 꼭 인지하시고 그동안 머니코드 채널에 많은 성원을 보내주신 만큼 여러분들께 제가 보답드릴 수 있는 소소한 기회니까 꼭 미리 신청하셔서 잘 참고해 보시길 바라겠습니다. 아마 이제 시장이 좀 있으면 여러분들 유동성이 잠기는 시그널이 나오면 다 무너질 거예요. 그때 여러분들 손도 못 써요. 그냥 뒤도 돌아보지 말고 다 팔고 떠나야 됩니다. 아직은 아니긴 한데, 그러니까 그 전에 지금밖에 기회가 없어요. 이건 진짜예요, 여러분들. 아마 이거는 왜 그런지 다 공감하고 계실 겁니다. 마지막 남은 기회를 꼭 잘 잡아가시길 바라겠고, 김 대표가 앞장서서 직접적인 도움을 좀 드려보도록 할 테니까 현재 보고 계신 영상 고정 댓글에 있는 링크, 휴대폰으로 신청하시는 분들은 요 위에 거, 컴퓨터로 신청하시는 분들은 밑에 거, 둘 중에 하나 편하신 걸로 신청하시면 됩니다. 이 초면 되거든요. 꼭 한 번씩 미리 신청해 두시길 바라겠습니다. 자, 오늘 하루도 너무 고생 많으셨고요. 이번 영상 이렇게 해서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고맙습니다.